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빠.
샤샤.
폴라베입니다.
자, 오늘은 브레인롯 낚시에 해볼 건데요. 와서 기지에 설치해서 돈을 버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전 이 게임이 처음이에요. 근데 샤샤님은 완전
아, 그래요?
자, 이거 귀엽죠?
고수예요.
뭔데 그거? 오, 해볼게요.
천사랑 트랄라레로 코코시노 나왔어요.
저 특이한? 특이한 뭐죠?
로드. 그 특이한 레어다들.
특이한?
아니, 로드 하나도 못 써요.
특이한 레어예요? 오, 뭐야 이거? 근데 저 바나타 돌피니타 있거든요? 이거 설치해야죠.
이따다.
근데 얘가 더 좋은데요? 얘가 에픽인데요?
그 에픽이라고요?
스토리.
네, 바나타 돌피니타 저 에픽이에요.
레어가 더 좋은 거예요.
바나니따
특이한
아, 그래요?
도피니따.
지금 저 에픽이면 에픽이 더 좋은 건데요?
에픽이 더 좋은 거라고요?
네.
그럼 그건
저 맞는데요? 에픽에 보세요. 바나니타 돌피니타 에픽 있잖아요.
바나니타 돌핀에서 돈 더 안 주던데요?
바나니따 도피니따.
더 많이 주는데요? 에픽인데요?
피피키나 얼마 주는데요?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죠.
얼마씩 줘요?
잠깐만요. 바나니타 돌피니타.
자, 지금 이거
프롤리프롤라 줬다.
오, 6.2요, 6.4.
먹어보세요.
많이 주잖아요.
네.
아니, 가만히.
100 있네, 173.
따, 따, 따,
280 주네?
173. 좀 많이 줘요.
따, 따,
피피키위.
왜 저를 안 좋다고 해요?
따, 따, 따,
바나니타 돌피니타인데, 자꾸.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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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바나니타 돌피니타. 아, 1박, 아, 좀 되네.
피피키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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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낚싯대 사러 가야지.
낚싯대, 벌써 낚싯대 사요?
저는 낚싯대 아직 저는 32원밖에 없는데요.
나 138.309원.
오, 리릴라릴라.
저는 TTT 사오로가 제일
아, 미키 상점이 재충전됐다는데요? 미키 상점?
Lobini Pizzini.
뭐야?
미니그싱.
범범지니 구진이?
온몸이 구진이 좋은 걸걸요?
좋아요? 아닌데요? 일반인데요?
어? 여긴 다들 등급이 이상하네.
<laughs> 왜? 범범지니 구진이.
분명 왜 브레인 둠치게는 그게 그 빨간색 등급이죠.
어? 아, 그래요? 오, 폴라베어다, 저기.
Avocadini Gufo.
폴라베어 저 옆집이네요?
전 낚시가 잘 안 됩니다.
낚시 잘하는데요? 잘해보세요.
낚시를 했다.
오, 아보카노 구피노, 이거 뭐야?
보네카다.
이거 epic, epic, epic.
아, 계속 전 1반만 나와요.
폴라베어님, 이거 아보카노 구피노. 저 이거 에픽 나왔어요.
아, 저는 1반만 나와요.
저 에픽 나왔어요. 에픽 두 마리. 벌써 저 에픽 두 마리예요?
저는 안 나오는데요, 에픽이.
저 벌써 에픽 두 마리예요?
일반 나왔네.
벌써 에픽 두 마리예요?
자, 폴빠님 집이 어디냐?
타, 타,
여기, 여기.
타, 타.
저 벌써 에픽 두 마리여가지고.
아, 리릴리 라릴라 좋은 건가요?
폴빠님 어디에서 낚시해요? 빨리 알려줘요.
저희 집에서 하는데요?
여기에서 하죠?
브레인로트 상인. 브레인로트 상인한테 다 팔아버려.
아이, 4, 초당 4달러야?
폴빠님 미끼 써요?
네? 미끼 안 쓰는데요?
미끼 안 쓰는데 왜 이렇게 좋은 거 많이 나와요?
이렇게 팔았어? 34,000원 있어, 저.
에?
Tigrolini Watermelon.
34,000원 있어, 벌써.
에? 에?
예, 얼마, 이거 하려면 14만원 필요하네요. 한참 멀었네요. 미끼 있어볼까요, 미끼?
Ampali Bubble.
장어 미끼.
포도미끼 한번 써볼게요. 포도미끼.
아, 이거 언제까지 싸워야 돼?
특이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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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이한이에요.
어?
못 사나요?
TTT Sahur.
바베?
따,
암파베베? 암파바베?
아, 품절이네.
따, 따,
저 이거 나왔어요.
새우 미끼.
따, 따,
신기한 거. 이거
뭐 나왔는데요?
Lirellarella.
나왔는데요?
따.
근데 그거 에픽 아니잖아요.
뭐지? 틱트랙 바라봄. 트릭트랙 바라봄 제일 좋은 거 나왔어요.
그거 근데 특이한이잖아요. 특이한. 에픽 등급을 해야죠.
특이한 안 좋은 거예요?
에픽 등급.
Spioniro golubiro.
특이한 안 좋은 거예요?
그 옆에 눌러보면 색깔이 보이잖아요. 도감에.
아니, 왜 다 보유 중에 아이템이 왜 하고 싶다는데 왜
이게 설치해 놓은 거 아니에요? 거기에?
이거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저는 다 팔리던데요?
왜 저는
아, 이거 내 재고를. 됐죠?
전설에서 희귀까지.
보세요. 이거 보세요. 폴라베어 거 보세요. 폴파 거 보세요. 보세요. 밑에 갈수록 좋은 거예요. 근데 저는 에픽 2개 잡았잖아요. 벌써.
전설! 전설!
오, 잡으세요.
전설 떴어요!
전설 에픽 위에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
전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있자, 있자,
잡아야 돼.
Cocofanto elefante.
있자, 있자, 있자,
저 전설 떴다. 저 전설 떴다.
있자, 있자.
저 전설 떴다.
아! 아! 아!
저 전설 떴어요.
저 망했어요.
왜요?
저 전설 못 잡았어요.
나는 낚싯대
잡았다! 전설! 코코리타 코끼리! 전설 잡았어요. 저 진짜 응원해주세요. <laughs> 저 전설 떴어. 와!
진짜.
바꿨다.
벌써요? 부럽다. 저 근데 이 미끼를 제가 지금 샀는데 그 미끼를 어떻게 써요?
전설!
썼어요? 장착했어.
아니, 저는 계속 터치할 때마다 점프가 돼가지고 못했어요.
Lirellarella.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점프가 저도 어려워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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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했다.
뭐 나왔는데요? 뭐 잡았는데요?
수집했다. 수집했다.
좋은 거 잡았어요?
카피바라.
비바라.
전설 등급이거든.
오, 카피바라 전설 등급이에요? 오, 그렇네요. 카피바라가 아니고 이름 뭐죠?
아니,
Tralalero cocosini.
카피라 바나니?
홀파님, 저 이거 이상해요, 패드가. 왜냐면, 이게 계속 정확하게 하는데 안 돼요.
네. 오,
정확하게 하잖아요?
맞아. 정확하게 되네요.
아니, 안 된다니까요.
잘하네요. 그 점프 있잖아요. 점프 거기 누르지 마세요. 위에 다른 데 누르세요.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안
다른 데.
알아!
좋아요. 밤이라서 잘 안 보여요.
아, 그 좀 밝게 하세요. 밝게. 밝게 할 수 있어요. 해줄까요?
Svinino bonbondino.
밝게 하는 거 알죠?
집 밖으로
아니?
폴라베어가 지금 점프하는 데를 누르고 있네요.
위쪽 다른 데를 누르세요.
마켓에 가서
알아요.
네.
바로 팔아버려야지.
아, 이거 미끼까지 있어도 이거 재밌다.
Orangutini ananasini.
오, 신화! 신화 떴다, 너.
신화가 더 좋은 거예요.
네, 전설 위에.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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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잡지 마라. 잡지 마라.
잡으면, 우와!
잡지 마.
오랑우티니 아나나스니 전설! 우와!
신화예요.
나 폴빠 집에서 가서 해야지.
신화, 신화. 저한테 오세요, 저쪽으로. 저 지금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폴빠님 어디에서 낚시해요?
보세요. 신화, 신화 등급.
아니 빨리 알려줘요.
전설 등급.
폴빠님 어디에서 낚시해요?
제 낚시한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낚시한대 알려줄게요. 우와, 저 진짜 좋은 거 잡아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가 핫포인트.
오!
빨리 오세요.
잠깐만. 뭐 나왔어요? 뭐 나왔어요?
저요?
어디 등급이에요, 전설?
저 전설 등급.
전설 아니 어디 어디냐고.
잠깐만, 지금,
Spioniro golubiro.
아 일반이니까 뭐 필요 없어.
여기, 여기. 아, 신화 등급이에요, 신화 등급.
아니 이거.
전설.
전설 어디냐고.
전설, 전설. 전설 여기 있잖아요, 전설.
전설 들어가. 아, 오, 제일 좋은 거네?
이거잖아요. 전설, 오, 카피바라 나왔어요?
제일 좋은 거네, 그거.
폴라베어도 샤샤도 전설 잡았네요?
Tigrollini watermellini.
일반은 안 받아.
저도 그건데.
Lobini
근데 일반 받으세요. 왜냐면 받아야 나중에
일반 안 받아.
돈 받아.
팔아야 돼요.
안 받아요.
Pipi kiwi.
근데 이거 왜, 그 점프 안 누르고 싶으면 왼손으로 누르면 되는데.
그냥 왼손으로 누르면 돼요, 왼손으로.
저 왼손으로 안 할
점프
여기 했어요, 여기.
건데.
없는 데에서 하면 되는데.
네.
왼손으로 하면 어려운데.
어려우세요?
어?
근데 폴라베어 왼손잡이잖아요. <laughs>
근데요?
노니 피자니?
잘한다고, 잘한다고요.
노니 피자니?
노니 피자는 뭐예요?
노니 피나지.
Lirililarilla.
이것 봐.
우리 그거 전문가는 폴라베어니까 폴라베어한테 물어보세요.
누비니니 피자니니겠.
아, 루비니니 피자니니래요. 역시 우리 폴라베어가 똑똑해요.
아닌데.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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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노니 피자인데.
아, 그래요?
신기하게 생겼는데.
카푸치노 암살자다.
이거잖아요. 이거 봐봐요.
암살자?
보자, 어떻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Pipi kiwi.
그거는,
내 스토리에 가서 돈 좀 먹고 낚싯대를 또 바꾸러 가야지.
46밖에 안 보여.
저 이제 낚싯대도 바꿨어요.
오.
좋겠다. 전 아직.
제가 돈 열심히 벌어 드릴게요.
나 폴빠님 집 가서 미끼 써야지.
저도 여기 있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좋아요.
아니, 저는 미끼를 어떻게 써요?
Tigrollini
미끼
미끼.
watermellini.
아, 미끼 찾았다.
사서 장착하면 돼요. 네. 아, 폴라베어 똑똑하다.
나도.
제자리에 와가지고. 여기 낚시 잘 되는 곳이에요. <laughs>
해보자.
메스도 왔어요.
Lobini pizzini.
낚시 잘 되는 곳에 지금.
아, 또 피자
Ampali babo.
Epic, epic!
나왔잖아요.
에픽 잡아, 잡아, 잡아. 집중해서 잡으세요.
타. 타.
집중해서 잡으세요. 점프 누르면 안 돼요.
오케이, 바나니타
조심하세요.
폴빠님 제가
돌핀 타.
오!
자랑해볼게요.
에픽 잡았어. 오, 뭐야, 그거.
이것 봐봐요.
Svinino bombondino.
뭐예요, 그거.
<laughs>
레어.
특이한.
Orangutini ananasini.
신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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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화.
오랑우띠니? 신화 났어? 신화 화이팅! 신화가, 저도 신화 하나밖에 없어요. 오, 샤샤님 잘 넣어?
Bombardiro crocodilo.
오, 나도 신화 나왔는데. 샤샤님 먼저 제자리 좋죠? 잘 잡아요.
신화, 신화!
저 집중, 집중. 저 신화예요. 오!
오랑우띠니.
아, 진짜.
뭐야? 아, 그래요?
괜찮아, 오랑우띠니,
지금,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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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아나나시니, 오랑우띠니, 아나나시니,
뭐야, 얘 뭐야.
뭐라고요?
오랑우띠니.
좋아, 좋아. 미끼를 가서 지금, 미끼를 좀 좋은 거 사야 돼요.
아, 이거 너무 안 보이는데요?
저는 미끼 좋은 거 아닌데,
Beakers beakers beakers
저 새우 미끼 있어요, 새우 미끼.
전
bombeakers.
저 지렁인데요?
지렁인데요.
저 새우 미끼 한번 써보세요. 좋아요.
수영 이렇게 돈 아까운데.
저 새우 미끼 샀어요, 근데.
2만 원이잖아요.
그래도 사볼만한데?
낚싯대 살 수 있는데?
25만원 아니에요?
나 낚싯대 진짜 많이 이거 살 수
사요. 락 샀어요?
Cappuccino
또
아니, 못
assassino.
강도
사는데?
못 사요, 못 사죠.
발꾼이라는 놈이 나왔네.
나는 그거는 사는데.
비비 스트로베리.
새우 살까?
새우 사세요. 새우 좋아요.
새우 몇 개 살 거야? 35개 있는데.
저 새우 29개 샀어요.
29개, 저 29개 사야지.
암살자 카푸치노. <laughs> 이름이 이렇게, 그 때문에 그런 거죠.
Lirililarilla.
저는 키위 살 거예요.
키위 또 없을걸요? 품절이던데요?
저는 품절, 맞네.
품절이에요. 품절 말고.
이거 있다. 커피콩.
사보세요. 커피콩. 저도 커피콩 살까?
나도 커피콩?
많아요?
커피콩 다 샀어요.
오, 좋겠다.
커피콩 19개 있는데요?
사세요, 사세요.
개도 있는데요?
게?
Burbaloni loliloli.
개는 한 5개 정도 사가야 해요.
이거 왜 새우예요? 문어 아니에요, 이거?
물론 새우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황금색 새우 2개만 살.
저는 일단
아, 여기 폴라 샤샤님이 여기 와 잡아가지고 좋은 게 안 나와, 이제.
뭐 신화 한 개 잡아갔는데 뭐
Perocello lemoncello.
아, 신화가 좋은 거죠.
어때서요? 저 미끼 지렁이 쓰고 있거든요.
지렁이요?
뺏어갈 거예요.
또 강도 발작.
오. 아, 샤샤님 왔다.
일반이면 안 가져갈 거예요.
<laughs> 달 쪽에, 여기 방금 다리 보였거든요?
Lobini pizzini.
달 쪽에다가 하면 많이 잡히지 않을까요?
Trick trick baraboo.
특이한
특이 아니에요? 아, 지금
과연 특이한
여기 안 되겠어요. 여기 다리 밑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다리 밑에 던져볼게요. 다리 밑에. 오, 좋았어, 좋았어. 다리 밑에.
TTT sahur.
아, 일반이네.
보네카 야말라고.
보네카 암바로스이니? 맞나요?
보네카 야말라고라고.
아, 그래요?
6개 남았다.
아, 계속 이상한 애가 나오네요.
또 특이한.
Ampali.
아, 네, 여기 이쪽 밑에 나 넣어봐야겠어.
저
이쪽
딱,
특이한은 상관없고요.
밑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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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Frulli frulli.
저는 저
아, 또 일반. 아이,
아이, 저기.
오징어 있어요.
오징어.
Rare, rare. Nice rare.
일단 새우를
레어예요?
Rare.
좋았어.
장착하고 두 개만 써보자.
아이, 안 되겠네요.
레어 스트로베리니,
저쪽에 던져볼까?
아, 또 피자!
스비니노 본본디노.
피자는 필요 없어.
이쪽 다리. 돌아가면서 넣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레어. 이번에 또 스비니노 본본디노다.
스피노 돈몬니로 좋은 거 아니에요?
뿔빠님, 제 집 와요.
네?
제 집 좋은 거 많이 나.
봤어요.
아!
좋은 거 많이 나와요. 저 지금 다리 밑을 공략하고 있어요. 오, 특이한.
Ampali Bubble.
아, 특이한.
또 레어.
에픽이다.
에픽이에요? 좋겠다.
아, 저는 지금 레어밖에 안 나와요.
저 뿔빠님 집에서 안 하고 있거든요.
저도 레어밖에 안 나요.
저 집에서 하고 있거든요.
늘 사는데요. 아, 안 되겠다.
어? 어? 어?
뭐예요?
아, my God!
이거 나왔어.
아, my God!
뭐요? 오, 신기한 거네.
Svinino Bombondino.
선인장 사자.
선인장 사자는 뭐죠? 선인장이랑 사자 합친 건 뭐예요? 폴라베어님?
예? 선인장 사자 저도 잘 모르는데요, 그건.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영어예요.
안
읽어줘요.
브레인롯에 보긴 했는데,
되겠다. 저기 멀리 멀리 보내겠다.
에픽 팔래 그냥.
브레인롯에서.
팔릴 거예요?
Spioniro Golubiro.
아, 계속 1번만 나와요.
디 그린이 워터멜론이.
의상 낚싯대 봐요.
좋은 애를 잡아야 되는데. 좋은 거예요? 우와, 엄청 좋은 거네. 오! 날이 밝았다.
아침이다!
아침이다.
아, 드디어 보인다.
Trippi Troppi.
아, 미끼.
아, 눈, 아, 좀 죽여야겠다.
<laughs> 드디어 아침이네, 드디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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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아침에 뭐 좋은 거 나왔나?
따.
마켓 가봐야지, 마켓. 미끼를 주세요. 좋은 거.
비 온다. 오, 에픽이다.
프롤리 프롤라는 안 받아요.
희귀종이라는데, 이거?
전설.
어?
전설급에 있는 희귀종이야.
전설!
전설 잘 잡아.
Capibara Banalelli.
어?
타,
그래서 진입 때 좋은 거 같아.
타, 타.
전설, 전설, 전설.
Ballerino Lololo.
아! 아, 또 못 잡았어!
어, 전설인데 바로 죽어.
아, 진짜.
못 잡았어요? 자, 계속 해볼게요. 지금 저 미끼를 갈았거든요.
Capibara Banalelli.
미끼를 전설 막대로 갈았어요. 전설 무기로.
저산 거리가.
신화!
미끼가 되게 중요해요. 미끼를 좋은 거 사세요, 빨리. 저 미끼를 좋은 거 샀거든요.
좋은 거 샀어요.
미끼, 저 전설 미끼 샀는데 맨 밑에.
맨 밑에 거요?
맨 밑에 가보세요. 맨 밑에 보면 그 미끼 좋은 거 있거든요.
얼마짜린데요?
5,000원짜리? 하나당 5,000원짜리예요. 저 진짜 좋은 거 샀어요.
Please fish.
지금 보면 저 드래곤 무슨 미끼 샀어요. 드래곤.
저 이제 다음 낚싯대 살 수 있는데요.
다 진짜요? 얼마길래요? 16, 오, 사세요.
<laughs>
오, 또 받아요?
Boneca Ambalabu.
아니, 근데 미끼 사면 안 돼요?
Please fish.
잠깐만. 저 뭐야?
일단은 낚싯대 사버리고, 집에 와가지고,
와. 와, 플리즈 피시 하니까 한 개 얻었어.
뭐 받았는데요?
Lirelillarello.
뭐요?
엄청 큰 거 얻었어.
와.
이거.
뭔데요?
와, 뭐야, 그거.
무슨 등급인데요?
무슨 급이야?
오, 또 줬다.
뭐예요?
판다치니
와, 진짜 좋아 보이는데?
카피바랄레로.
진짜 좋아 보이는데?
아닌데 황금 바나나인데요?
네, 그거 샀어요, 저.
Tralalero cocosini.
그거.
아니, 폴파님 선물하겠어요.
15,000원이요.
좀 비켜봐요.
그거 다 팔게요? 팔지 말고 설치해요.
이거 일반인데요.
야, 일반이에요? 아. 저 지금 바나나랑 그거 샀어요. 그 바나나. 해보세요. 그거 진짜 좋은 거 잡혀요. 근데 잘 잡아야 돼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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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클릭 잘해야 돼요.
못 잡으면요?
나 오징어 있네.
못 잡으면 미끼 날리는 거죠.
저 3개 샀는데 레어 나왔는데요?
레어도 좋죠.
레어 안 좋아요.
지렁이 써야지.
레어 위에 에픽.
Lionelli Cactuselli.
오, 에픽 나왔다.
폴빠님 집으로 가야지. 폴빠님 집으로 왔어요.
오케이, 카푸치노 아사시노.
나도 낚시해야지.
좋았어.
아, 일반이 뜨네?
Ampali Babu.
특이한 떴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특이한.
좋은 거 뜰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오, 그리고 카메소다!
Blueberrini octopussini.
오, 전설 떴다.
오, yes! 그리고 카메소.
폴라베어님 드릴까요?
아니요. 저 혼자 할래요.
파이팅.
오, 전설 옥토퍼스.
폴라베어, 폴빠님 이거 줄까요?
아니요? 저 지금 전설.
이거 돈돈돈 싸우루라고 해요.
근데 에픽보다 그게 더 좋잖아요.
사실 벽벽벽 싸우루. 저 이거 갖고 싶어요.
뭐요?
이거 귀엽다.
전설?
도둑질.
바나타 돌피니타 줄까요? 저 지금 전설.
아니요, 바나타 도피니타 안 좋아요. 거래합시다, 이거랑.
뭐요?
이건 거래합시다.
잠깐만요. 저 낚시 좀 하고요. 지금 낚시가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저 이거 얻었다요?
잠깐만요.
TTT Sahur.
뭐요, 그거?
고수가 줬어요. 플리즈 피시 아니.
그거 뭐예요? 집에 설치해요, 빨리.
이거 그건데요? 신화.
신화요? 저도 신화 있어요.
빨간 색깔인데. 없잖아요, 폴빠님 이거.
Epic, epic. Epic.
신화 있어요. 저 보세요. 두 개나 있어요, 저.
Epic.
이거 없잖아요, 이거.
Epic.
그거 없어요, 그거.
Epic.
그럼 신화, 그거 제가 더 좋은 건데요?
Epic.
제가 더 좋은 건데.
Epic.
저
아, epic.
두 개 있다.
Epic. Epic.
Gangster Futera.
아, 뭐 이상한 거 나오네.
Epic.
얘 누구야?
Epic. 아, epic. Epic.
코코니타를 왜 줘, 나한테?
폴빠님,
Epic.
에?
여기 낚시 잘 되나봐요.
Lirililarilla.
친구들 여기에서 안 돼요?
거기요?
Boneca Ambalabu.
Epic.
아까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Epic.
뭔가?
화이팅, 화이팅!
Epic.
폴라베어 화이팅!
Epic.
잘 맞춰요.
특이한이다.
Epic.
폴라베어 화이팅!
Epic. Epic. Epic.
폴라베어 화이팅!
Epic.
저 황금사과.
Epic. Epic. 트롤리메로 트롤리지나.
잡았다, 드디어.
안
잘했어요.
Trulimero Trulicina.
에픽, 저도 에픽.
근데 별로 안 좋은 걸.
미키를 좋은 거 확실히 사야 되네.
미키 장착 안 할래.
저도 미키를 빨리 사야겠다.
Svinino bom.
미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미키 장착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옆에 누르면 돼요. 장착 안 함.
가져가.
이거 제일 안 좋은 게 이거잖아요. 이거 공짜잖아요. 그거 하면 돼요.
트랄랄레로 코코시니.
이거 공짜 아닌데, 이거 산 건데요?
아, 그래요? 모르겠네요, 그럼. 황금 하나 다 썼네.
삐삐끼위.
아, 좋은데. 새우로 해야 되나?
삐삐끼위. 삐삐끼위야 안녕.
새우를 일단 해야겠다.
Sahur.
오, 이상한 거 나왔다.
스비노 봄보디로 갈게.
나 언제 돈이 이렇게 많이 모였지? 저 돈이 200만 원 넘었는데요?
에?
샀어.
낚시.
다음 낚싯대로 바꿨습니다, 저.
폴빠님, 저 이거 줄게요.
뭐요?
저는 거래하자요. 좋은 거 나왔어요.
뭘 준대요?
좋은 거 나왔어요.
보이나미소다.
빨리 거래하러 갑시다. 빨리 빨리 저 집으로 거래합시다.
어디에요, 어디에요? 집?
빨리 폴빠님 거랑 거래합시다. 폴빠님, 이거 낚시 명당인 거 알았나 봐요. 친구가 낚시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제 집이에요.
저 이거는 거래합시다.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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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요? 이게 뭐예요? 그걸 달라고요? 왜 제가 줘야 되죠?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요.
Frulli Frulli.
줄게요, 줄게요. 아, 그냥 줄게요.
Trick Trick Baraboom.
공짜로. 공짜로 줄게요.
아니에요. 저 이거 줄 거예요.
뭐 줄 건데요, 저한테?
이거 제가 줄 거예요.
신호의 문이 뭐예요?
그거 뭐예요? 그거 필요 없어요. 그거 안 좋은데.
아니, 저 아닌데요.
폴빠님, 신호의 문이 뭐예요?
아, 그거 아니에요? 신호? 모르겠는데요?
아니, 폴빠님, 빨리 저 주세요.
그거 좋아요. 그거 드래곤 좋아요.
빨리 주세요.
그거 알았어요. 이 귀엽죠, 이거 전설.
네.
귀엽다니까요? 제가 지금, 자, 줄게요.
이거 블루베리니 옥토퍼신이 아니에요?
자, 줬어요. 선물. 맞아, 블루베리 옥토푸시니.
전 이거 줄게요.
주세요, 저.
아, 왜 나한테 니네 나이라 줬어, 저 사람.
폴빠님 집으로 갑니다.
제가 안 줬어요. 빨리 주세요. 주세요. 이 뭐야, 이거? 안 좋은 거잖아.
둥둥둥둥둥. <laughs> 둥둥둥둥둥둥 둥둥하다.
아, 몰라. 샤샤님이 이거 줬어요. 이거 필요 없는데.
그 브레인롯 점프 아니에요?
이거 전설도 아닌데. 폴라베, 저희 집에 오면 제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뚱뚱뚱뚱뚱하다.
Burbaloni Loliloli.
드릴게요. 저 지금 오랑우띠니 아나나시니도 있어요. 저 지금 전설까지, 아, 신화 등급 있어요.
오랑우띠니 줘요.
신화 등급.
저 뿌리고 줄까요?
그래, 오랑우띠니 줘요.
오랑우띠 줄까요?
제가 줄게요.
줄게요. 제가 줄게요.
저 오랑구 팔 거예요.
오랑우띠 비싼 건데요? 신화 등급이에요.
Ampali Bubble.
그래?
네.
나 이거 받아야지. 내가
룰리 룰리 룰리.
천상이다.
제가 드릴게요. 제가. 제 거.
빨리 주세요.
오세요, 오세요. 제가 드릴게요. 어디 있어요? 이거 오랑우띠.
신화 봄바르디로도 있는데.
신화 분발디로 있어요, 저.
친구들아!
근데 이게 크잖아요. 드릴게요. 자, 선물이에요.
감사.
그걸로 하면 돈 진짜 많이 벌려요. 저 지금 돈 벌써 낚싯대 바꿨잖아요.
Pipi Kiwi.
낚시터 얼마야 돼요?
240만 원 있어서 바꿨어요, 저.
Perocello Lemoncello.
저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48, 얘는
바꾸세요.
이거 안 되나?
47, 얘는 48,
Chef Crabracadabra.
이거 아니야.
샤샤님 해보세요.
얘는
없네.
보자.
나 이거 네.
해줄까요? 이거 썼어요. 예. 별로 안 좋아요.
귀여운데.
맞아.
별로 안 좋아요.
와이 트랄랄레로 코코시.
드릴게요, 드릴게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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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싫어, 폴빠님 거라.
아, 지금 빨리 그거,
여기다가
폴빠님 쫑쫑쫑 사우도 나왔다.
누구요? 저 풍선을 해놨어요.
뚱뚱뚱 사우도.
<laughs>
오랑우띠니를 놓으면 와, 돈이 진짜 많이 벌린다.
지금 빨리 스토리 그거, 마켓이 리셋이 돼야 좋은 거를 또 먹을 수 있어서, 리셋 될 시간을 기다려야
Trippi Trop.
저 돈 많죠?
되는데. 그러니까 바꿀 수 있겠는데요?
오랑우탄이니까 돈 많이 벌릴걸요?
트랄랄레로 코코시토.
돈 많이 벌리죠? 폴라베어님.
예.
우와.
돈 많이 벌리니까 빨리 하세요. 미키랑 벌써 사야 돼요.
Avocado Gorilla.
전설!
전설이요? 잘 잡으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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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전설 좋아해요? 파이팅!
오, 저 뭐야?
타,
아보카도 고릴라. 저 이거 버렸어요.
타,
이거, 신화, 신화, 신화.
아보카도 고릴라 좋은 거.
타.
1번 나왔다.
Bombombini Gusini.
오, 신화! 신화. 이 나오면 또 줄게, 또 줄게, 또 신화 나왔다.
고릴라리니, 바나니니타, 돌피니.
이 자리가 소문난 것 같은데요? 좋은 거 나오는 걸로?
내가 가야겠어.
Tim Cheese.
나도.
오, 뭐야, 이거. 붐붐진이 고진이.
나도. 아니.
폴바님, 저도 컴퓨터로 할걸.
컴퓨터를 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볼빠님, 내 뚱뚱뚱
아니에요. 컴퓨터로 하면 점프 못 하잖아요.
<laughs> 유사를 바로 바꿔서 버리고.
사후르
부레로 부레로 파타피모 얻었다.
Frulli Frulla.
오, 잘했네요.
Lirililarilla.
일반, 리리리라릴라. 싫어요. 언젠간 나와.
으아 으아 파타피모.
Lirililarilla.
아, 또 싫어요. 리리라릴라.
자, 마켓 가서 다시 미키 상인한테 아직도 품절이네요.
전설.
1분 49초 후에 들어옵니다.
전설.
전설이에요?
마켓에.
전설. 전설. 오.
전설이에요?
Alpali Babble.
발레리나 까부자. 아, 친구야! 주지마! 주지마! 제발! 주지마!
아, 난 주지마.
<laughs>
아, 계속 친구야, 나한테 판다 주면 어떡해. 나 괜찮은데.
짜잔! 이것 봐봐라.
Orangutini Ananasini.
아니, 볼빠님, 이거 전설.
뭐예요? 오, 그 뭐, 전설. 오, 그거 카푸치노.
Rhino Toasterino.
오, 신화, 신화. 신화, 신화.
폴로베어 이거 줄까?
어?
이거 발레리나 카푸치나.
그거 얼마나 좋은 건데?
신화. 오, 코뿔소.
전설인데.
주라. 신화 떴다.
오, 잘 잡아요?
축하.
오, 잘해, 잘해, 잘해. 어려워요. 그러니까 잘해요. 저도 신화.
갑니다. 갑니다.
전설 필요한 사람 있나요?
아!
전설 필요한 사람?
또 맞췄다.
전설 선물.
전설 필요한 사람 줄까요?
이거 심어요.
네.
전설 필요한 사람 없어요?
저요.
아니, 저는 완전 못해요, 그냥.
아보카도 가지고 싶은 사람?
아보카도 저 있어. 안 가져도 돼요. 폴로베어 줘요. 폴로베어.
폴라베어 지금,
제가 발레
Blueberrini Octopusini.
오, 전설 또 나왔다. 폴라베어 줄게요, 잡아서.
블루베리는 옥토푸신이다.
폴라베어 줄게요. 이거, 블루베어, 좋은 거예요, 폴라베어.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진짜 귀엽고 좋아요.
폴라베어 드릴게요. 제가 낚시는 좀 잘해요.
근데 이번 낚시는
이거 안 해요? 이거 안 돼, 이거 안 해요?
좀 저
이거.
네, 할 거예요.
줘요.
아, 드릴게요. 오케이, 드릴게요. 드릴게요. 이거 그래 모아서 고수가 돼야죠. 오, 샤샤 600만.
Odin Din Din Dun.
아니, 저는 좋은 게 잘 나오는데 계속 못 잡아요.
샤샤 돈이 왜 이리 많아요? 맞아, 맞아. 저도 그래요. 오, 뭐야, 이거? 이거. 어딘 많이 눈.
오딘딘딘 신화야?
신화, 저 신화 다 모았어요. 하나만 먹으면 다 모아요. 도감자.
아, 좋겠다.
푸디국 하면 내가 줄까요? 도감장학이에요.
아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주세요, 주세요.
이게 뭐지?
주세요. 비밀, 오, 비밀? 비밀 뭐예요, 비밀?
비밀?
비밀 등급인데요, 얘?
이거?
오, 비밀 등급! 저 비밀 등급 제일 좋은 거 먹었어요. 비밀 등급.
아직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심해가 있어.
그래도 비밀 등급이에요. 와.
폴빠님 집 가자!
저희 집 잘 나와요. 빨리 와요. 저희 집에서요.
갈게요. 전설 전설. 갈게요.
빨리 오세요, 저한테.
설비.
뭐야, 이거? 뭐 이상한 거 먹었는데 또?
전설. 전설.
부리부리. 이게 뭐야?
비쿠스.
아, 그거 브리브리 비쿠스 티쿠스 그 뱀비쿠스.
엄청, 엄청. 이제, 주세요. 전설.
아!
놀래라.
하나 더요.
<laughs> 전설 2개 줬어요.
아니, 나 전설 계속 나왔는데.
전설 2개 줬어요, 2개. 그래요?
왜 팔려지나.
블루베리.
품절.
나도 미끼를
품절.
블루베리.
쓰겠다.
로드. 로드 너무 비싼데요?
오징어.
똑똑똑. 블루베리. 아니, 근데 왜 그거 아까
네.
Rhino Toasterino.
블루베리니는 아까 아니 근데 폴빠님 왜 그거 전설을 줬는데요?
신화. 네. 네. 둘 다 전설이에요.
스비니노 공발하실래요?
전설. 신화 줄까요, 신화?
아, 신화요.
신화 필요해요? 신화 줄게요. 코뿔소 이거 줄게요. 신화.
신화 두 개 없어요?
신화? 일단 가져가세요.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신화.
네, 폴빠님한테 갑니다.
신화 받아오세요. 빨리 오세요, 저. 신화 하나 잡았어요. 빨리 오세요, 저.
폴빠님 어딨죠?
네? 여기, 저쪽으로 오세요.
TTT Sahur.
드릴게요.
찾았다.
잠깐만요. 이것만 다 끝내고 줄게요.
보, 네, 가, 알, 베, 야, 우.
Trippi Troppi.
아니, 근데 비밀 등급 어떻게 떴어요?
몰라요. 비밀 등급 떠가지고 저 깜짝 놀랐어요.
Pandaccini Banananini.
아, 저는 심해 등급 뜨고 싶어.
빨리 오세요, 빨리. 심해 등급은 그거 해야 돼요.
저 신화요.
자, 그래서 신화 등급 드릴게요.
신화 두 개 없어요?
Frulli Frulla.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미안해요.
낚시 새로운 거 살 수 있어요.
신화 등급. 그리고 이거 줘도 돼?
리노, 리노, 토스트리노.
이거 드릴까요? 이것도 에픽 등급인데?
에픽은 괜찮아요. 저 에픽 에너지.
필요 없어요? 알았어요. 자, 여기서 해볼게요, 이제.
저
Gangster Footera.
펫 잡을게요.
낚싯대 새로 샀어요.
네, 오, 좋겠다.
요거 샀죠.
우와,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네 개.
샤샤님은? 자, 여러분들, 이제 그만할게요.
안 돼.
또 이제 다음에 또 이어서 할게요. 저 오늘 에픽에서는 이 정도 잡았고요. 전설에서도 잡았는데 중요한 건 신화 도감은 한 개 빼고 다 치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저는 비밀 등급.
Frulli Frulla.
오딘딘딘둔 나딘딘딘둔 맞나? 맞아요?
예.
이거 지금 먹었어요. 비밀 등급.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
딘딘딘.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